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오늘은 방학 기념으로 실시간 켜봤습니다. 교초님 안녕하세요. 주아파랑 안녕. 오, 너 셀메야. 방학아 와라님 안녕하세요. 아, 파랑이랑 전 7월 22일날 방학했어요. 아, 그렇군요. 저희가 다 지역이 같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방학이 틀릴 수도 있죠. 에? 에? 네, 설마 학원을 학교를 잘못 치셨나요? 그리고 선생님이 학원에 11시에 오라면서 지금 10시에요. 네, 무슨 소리예요? 설마 남사친 장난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에요. 남사친이 장난치는 거라고요. 아니, 무슨 증거를 드려야 되는데요. 알겠어. 여보세요. 엄마, 여보세요. 엄마, 나 방학했지. 근데 너 엄마 집에 있는데 왜 전화했어? 아, 몰랐어. <laughs> 바보야. 끊어. 응. 들었죠. 클리어 싫어랑 선생님들 남사친 하트하트랑 고백고백이랑 너희 맨날 여자애들이랑 놀리고 재밌냐? 너희 장난삼도 잘못 골랐어. 너희 주황파랑 모습을 모르냐? 모르냐고. 너희 계약하면 선생님께 너희 숙제 더블로 주라고 할 거야. 아, 그리고 차단 친구 저격 첨사상 잘못 표정하지 말고. 뭐래? 여러분 소통이나 합시다. 클리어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빨리빨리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소통 중 소통 중 소통 중 소통 중. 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다. 이 말이야. 소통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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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 중. 빼빼빼빼빼빼. 진짜 걔네 너무하다 진짜. 걔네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다음 머실은 파자마 파티 아닌 블랙 그 마피아 하는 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